네, 그래서 미래에 대한 진실 7가지 중에서 2가지를 했습니다. 어제는 미래의 나는 예상과 다르다. 그래서 미래의 나를 아예 다른 사람으로, 미래의 나는 변화하고 발전할 것이고, 지금의 내가 완성된 존재가 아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많은 자유를 주는가. 그래서 그것을 성장 마인드셋이라고 연결할 수 있는데 우리의 정체성을 굉장히 유연하게 만든다라고 했어요. 우리는 누구든 될 수 있고 무엇이든 될 수 있다. 현재에 갇혀있지 않았다. 그리고 그 현재의 나 자신에 대한 연민과 사랑을 좀 키워라. 이런 이야기들 나왔었고요. 진실 3입니다. 143페이지. 미래의 나는 피리 부는 사람이다. 시간은 당신의 친구 아니면 적이다. 시간은 당신을 성장시키거나 아니면 당신의 결점을 폭로한다. 피리 부는 사람은 항상 대가를 치르게 만든다. 어떤 내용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응보의 대가라는 표현은 자신의 방종한 행동의 결과로 고통을 받는다라는 의미래요. 이것은 피리 부는 사나이의 전설, 중세시대 하멜른의 피리 부는 사나이의 전설이 이 말의 가장 유력한 기원인데 뭐냐? 하멜른에는 쥐떼가 들끓어 전염병이 퍼졌대요. 그래서 피리 부는 사나이가 돈을 주면 쥐떼를 없애주겠다고 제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시민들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쥐떼를 그래서 몰아냈어요, 도시에서. 피리를 불어서. 그런데 시민들이 돈을 주지 않았습니다. 사나이는 그들에게 벌을 주려고 피리를 불어서 시민들의 어린 자녀들을 유인했어요. 그리고 아이들을 언덕에 영원히 가뒀습니다. 자, 피리를 불어서 쥐떼를 몰아냈고 시민들이 돈을 주지 않아서 또 피리를 불어서 어린이들을 유인했고 어린 자녀들이 언덕에 영원히 갇혔어요. 자, 이 우화의 요점은 뭐냐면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이 좋게든 나쁘게든 결과가 생긴다는 거예요. 좋게든 나쁘게든 결과가 생긴다. 이 피리가 쥐떼를 몰아냈기도 했지만 또 아이들을 영원히 가두기도 했다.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든 그 행동에 다양한 요소가 결부되어 결과가 생긴다. 그리고 미래의 나는 현재의 결정이 쌓이고 쌓여서 생긴 결과다. 즉, 이 피리 부는 사람이 미래 나라는 거죠. 그리고 피리 부는 사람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한다. 미래 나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죠. 우리는 결국에는 시간 속에서 미래의 나가 될 테니까 현재의 나도 과거의 나에게는 미래의 나죠. 따라서 대가를 치르는 일을 피할 수 있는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선택지는 대가를 언제, 얼마나 치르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우리가 후회의 그 비용을 치를 것인지 아니면 훈련의 비용을 지불할 것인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145페이지를 한번 가보면 날마다 미래 나에게 훈련의 비용을 지불하면 조금씩이라도 일관된 투자를 함으로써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대요. 미래 나에게 투자를 할 때마다 단지 훈련의 비용만 지불한 게 아니라 투자를 하는 거라는 거죠. 그렇게 투자함으로써 미래 나는 지속적으로 더욱 탁월하고 훌륭해진다. 우리가 지금 하는 그 선택이 결국에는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결과라는 것을 낼 것이고 우리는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건데 그렇다면 지금 어떠한 선택을 내리냐라는 거죠. 훈련의 비용을 지불할 것이냐 아니면 후회의 비용을 지불할 것이냐. 훈련의 비용을 지불하는 것은 비용을 지불함과 동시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될수록 미래의 나는 더욱더 탁월하고 훌륭해진다. 자, 그러면서 미래의 나한테 계속 뭔가를 빌려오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면 미래에 내가 갚을 게 더 많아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미래에 나한테서 빌려오는 것은 뭐냐? 대개는 단기적인 보상이나 방종의 행위래요. 이런 것들은 장기적으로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거죠. 또 순간적인 기분에 좌우되는 행위 같은 것도 큰 대가를 치르게 마련이다. 그렇다면 미래의 나에게서 건강이나 배움, 재정, 시간을 계속 빌려다 써서 미래 나를 빚의 수렁으로 빠뜨릴수록 최종적으로 지불해야 하는 대가는 더 고통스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행동은 두 가지로 나뉜다. 여기 한번 줄거볼까요? 즉, 당신이 어떤 행동을 하든 그것은 미래의 당신이 갚아야 할 비용 아니면 미래의 당신에 대한 투자다. 우리가 하는 행동은 항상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라는 거예요. 이게 미래에 내가 결국에는 다 수습해야 될 행동이냐, 아니면 미래의 당신에 대한 투자냐. 돈이든 시간이든 현재 자신이 창출하고 있는 수준으로만 써야지 그 이상을 쓰려고 하면 미래의 나를 빚더미에 앉히는 것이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여기 어떤 의미를 부여할지 달라지는데 뒤에도 쭉 이야기가 나옵니다. 쭉 한번 넘어가 볼게요. 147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궁극적으로는 뭐냐면 147페이지의 한 마지막 중간 밑에 마지막 단락쯤에 한번 볼게요. 단기적인 보상을 추구하면서 미래의 나에게 빌려 쓰는 행위를 피해야 한다. 그런 행동과 반대로 행동하래요. 그것이 미래의 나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미래의 나를 빚더미에 앉게 하지 말고 부유하게 만들어야 된다. 미래의 나를 시간과 돈, 인간관계에서 자유롭게 만들어라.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실제적인 투자가 뭐냐? 여기 나와요. 미래의 나에 대한 투자는 줄거볼게요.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하는 의식적인 행동이에요. 의식적인 행동. 구체적으로는 배움, 건강, 인간관계, 경험 이런 것들, 구체적인 이런 일에 의식적으로 투자할 때마다 여기서 핵심이 되는 단어는 저는 의식적인 거라고 해요. 생각해요. 의식적인 투자. 그냥 흐르는 대로 그냥 이렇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나는 이 행위를 지금 이 시간을 미래의 나에 투자하고 있어. 나는 지금 배우고 있어. 나의 이 경험은 반드시 소중하게 소중한 어떤 씨앗으로 나중에 열매를 맺을 거야. 이렇게 의식적으로 투자할 때마다 미래의 나는 점점 성숙해지고 유능해지며 더 많은 자유를 얻고요. 이 투자는요, 시간 속에서 쌓이고 쌓여서 복리를 안겨준대요. 복리. 미래의 나를 더 부유하게 만든다. 유사나도 복리, <laughs> 그쵸? 복리. 투자를 빨리 시작할수록 미래에 나는 더 높은 복리를 받는다. 복리라는 것이 아인슈타인이 이야기한 거래요. 복리는 세계 8대 불가사의다. 복리를 이해하는 사람은 복리로 돈을 번다. 자신이 내지 않은 것을 얻는다. 그 복리 효과는 뭐냐면 처음에는 작은 변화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작은 변화가 모이고 모이면 어느 순간에 복리가 그렇잖아요. 2배, 4배, 8배. 처음에는 미약해 보이지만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복리 효과는 작은 변화가 모여서 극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별표 선택이 가져오는 파급 효과다. 인생에서 당신은 뿌린 것만 거두는 것이 아니라 뿌린 것보다 더 많이 거둔다. 뿌린 것보다 더 많이 거둔대요. 모든 것이 시간이 흐르면서 복리 효과를 만든다. 근데 이게 좋던 나쁘던 작은 행동이 모여서 좋게든 나쁘게든 중요한 결과를 낳는다. 자, 예를 들어서 보세요. 좋은 책 한 권을 읽는다고 해서 인생이 바뀌지는 않지만 또 한 권을 읽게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권을 읽게 돼요. 그러면 지식과 통찰력이 점점 쌓여서 예측하지 못한 결과를, 변화와 결과를 만든다는 거죠. 시간이 흐르면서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책 한 권이라는 거죠. 책 한 권. 미래의 나는 별표 현재 행동의 복리 효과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지난번에 세가만에서 안 스폰서님도 내일 당장에 우리가 뭐 스타 다이아몬드, 내일 당장에 뭐 루비, 에메랄드가 되는 게 아니지 않느냐? 지금 매일매일 하는 행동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 결과를 내는 거다. 근데 그 정말로 유사나 일도 처음에 좀 더딘 것 같거든요. 근데 계속 매일 해야 될 것들을 하다 보면은 그것들이 굉장히 수월해지고 어느 순간 뭔가 뭐지? 뭐지? 막 결과들이 막 나올 때가 있어요. 되게 막 쿡쿡쿡쿡 막 이런 식으로. 그것도 내가 지금 하는 현재 행동들이 쌓이고 쌓여서 미래의 어느 시공간에서 복리 효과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겠죠. 미래의 나는 지금 생각하는 모습보다 더 확장된다. 그 크기와 잠재력은 상상할 수 있는 수준을 훨씬 넘어설 것이다. 미래의 나의 잠재력을 깨달아야 된대요. 그러면 현재 나에 대한 가치를 즉시 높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149페이지. 두 번째 단락 볼게요. 지금 나의 손에 있는 씨앗이 미래의 나에게는 거대한 떡갈나무가 될 수 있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른 아이디어 하나가 미래의 세상을 바꾸는 회사나 움직임이 될 수 있다. 하지만 복리 효과의 빠른 성장만 있는 것은 아니래요. 오늘 씨앗을 심으면 미래에 나는 나무 한 그루 이상의 것을 얻는다. 나무 한 그루를 심으면 현재의 내가 결코 예상하지 못하는 추가적인 혜택과 부산물을 얻는다. 아마 나무를 처음 한 그루 심고 나면 나무들이 지구를 살린다는 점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나무를 수천 그루 심게 되고 나무들이 자라서 과수원이 되고 숲이 된다. 과수원이 확장하면 미래에 나는 토지와 농업에 대해 배우고 농장은 해마다 수백만 명의 식량을 생산한다. 이 모든 게 처음에 씨앗 하나를 심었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복리 효과, 작은 행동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게 성장만 있다라는 거는 아니죠. 내가 예상하지 못한 다른 것들, 다른 추가적인 혜택과 부산물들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저는 유사나도 처음에 제가 선택했을 때는 늘 말씀드리지만 아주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이유로 시작을 했고, 잘하고 싶었기 때문에, 유사나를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들에 저를 그냥 맞추기 시작했다라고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정말 많은 추가적인 혜택들을 얻게 되었어요. 뭐, 너무너무 건강하고 성숙한 동료들을 얻은 것도 그렇고, 제가 어떤 도전들을 하게 되면서 제가 알지 못했던 저 자신의, 아, 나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구나, 이런 자신감도 얻게 되었고, 그런 것들은 제가 예상하지 않았던 것들이거든요. 그러면서 막 사고가 확장이 되면서 아이디어들이 막 떠오르고, 이것도 해볼까, 저것도 해볼까, 막 그런 용기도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결국에는 뭐냐. 처음에 씨앗 하나 심었기 때문에, 처음에 씨앗 하나.
당신이 한 달에 그 예를 들어서 나와요. 50달러씩 주식에 투자를 해요. 그럼 처음에는 이게 얼마 안 되는 돈 같지만 6개월 후에는 총 300달러가 되잖아요. 이 액수가 어쩌면 지금까지 당신 인생에서 가장 많이 모은 돈일지도 모른다. 그쵸? 이런 행동은 자신의 정체성에 영향을 미친다. 정체성. 예를 들어서 우리는 투자는 예를 들어서 뭐 큰 돈을 투자해야 돼. 막 천 단위, 막 억 단위 이래야 투자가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내가 뭐 예를 들어서 하루에 1,000원씩, 1,000원씩 매일매일 투자를 한다고 해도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이 투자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그 정체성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하루 젤리크를 참여를 하고 또 참여하고 또 참여해요. 뭐 하루 좀 빠져도 돼. 뭐 며칠 빠져도 돼. 근데 또 참여해, 또 참여해, 또 올 때마다 또 참여해. 그렇게 뭔가 반복을 하다 보면은 나의 정체성이 뭐가 되느냐? 아침에 책 읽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된다라는 거죠. 아침을 생산적으로 활용하는 사람, 이런 정체성이 생긴다라는 거죠. 메타 분석에 따르면 자신감이라는 것은 성공을 통해서 얻는 부산물인데, 읽어볼게요. 작은 성공을 여러 번 경험하면 자신감이 상승한대요. 그러면 자신이 미래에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더 폭넓게 상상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버킷리스트 적는 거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거대한 거를 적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내려놓고 작은 것들부터 좀 적어보라고 추천드려요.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될 수 있는 거, 혹은 지금 굳이 하지 않는 거, 하지만 기회가 된다라면 한번 해볼 만하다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적다 보면은 해볼 만한 것들을 내가 실행하면은 그걸 이렇게 지우면서 정체성이 생기더라고요. 아, 나는 적은 걸 해내는 사람. 나는 원하는 걸 이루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것들을 적어보라고 해요. 저는 아주 작은 것들. 뭐 예를 들어서 평소에 자기 뭐, 어, 내가 기왕이면은 돈이 생겼을 때 나는 뭐 식재료를 사는데 돈을 쓰는 사람이다. 근데 유사나에서 뭐 자기를 좀 관리하고 좀 보여지는 거를 꾸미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예를 들어서 내가 퓨처 빌더가 됐을 때 나를 위해서 한번 뭐 메이크업을 받아보겠다. 전문가한테 메이크업을 한번 받아보겠다. 그런 것들을 좀 적어본 다음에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그것도 이렇게 지우면서 아, 뭔가 내가 계획한 거를 이루는 사람? 이런 맛이 있고 그게 이제 반복이 되면 나는 뭔가 의도하고 계획한 걸 이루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으로 서서히 바뀌는 것 같아요. 300달러를 벌 수 있으니 나는 3,000달러도 벌 수 있을 거야. 3,000달러를 벌 수 있으니 나는 30만 달러도 벌 수 있을 거야. 이런 점점 자신감이 든다라는 거죠. 자신감이 커지면서 동기도 커진다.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시야가 점점 확장되기 때문이다. 그러면 가슴 뛰는 결과를 만들어내겠다는 동기에 불이 붙는다. 그래서 유사나 직급 도전 같은 경우에도 그냥 작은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직급이든 상관없이 매주 주급받는 거. 5만 원씩, 3만 원부터 우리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좀 하다 보면은 약간 몸 실력이 좀 늘어요. 아, 그럼 느낌이라는 게 생겨. 어, 알 것 같은데? 아, 이러면 되는구나. 아, 그럼 여기서 내가 좀만 더 노력하면 여기 공 하나 더 붙일 수 있겠는데? 내가 여기서 좀만 더 하면 골드 가능하겠는데? 약간 그런 뭔가 이렇게 딱 감이 올 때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이 직면하는 주요 문제는 자, 투자를 전혀 하지 않거나 너무 늦게 시작하는 거래요. 투자를 너무 하지 않기 때문에. 소규모 자금으로 하는 투자를 대부분 꺼린다는 것도 문제다. 이왕 할 바에는 크게 투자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다. 하지만 행동을 취할 때는 큰 목표를 세우되 그거를 최대한 작은 단위로 나눠야 된다라는 거죠. 최대한 작은 단위로 나눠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는 아주 작은 행동들이 다 의미가 엄청 크다라는 거죠. 스탠퍼드 대학교 행동과학자 습관의 디테일을 쓴 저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사소한 행동이 어떻게 습관을 만드는지 발견했다. 성공하려면 결국에는 크게 투자해야 되지만 하지만 그 지점까지 가려면 먼저 작은 것으로 시작해야 된다. 많은 사람은 풋내기나 초보자를 보이고 싶지 않아. 그래서 소규모로 시작하는 걸 꺼린다는 거죠. 무엇이 됐든 미래의 나를 위한 작은 투자를 시작하라. 11달러를 주고 책을 사라. 체육관에서 30분 몸을 단련시켜라. 복리 효과를 내고 싶은 모든 영역에서 일단 투자를 시작하라. 우리 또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요거 다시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진짜 재작년에 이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랑 퓨처셀프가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을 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계기로 재작년에 제가 이제 그 아주 작은 습관의 힘과 퓨처셀프를 읽고 되게 실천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고, 그러면서 제가 작년에 성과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쭉 뭐 블로그 글쓰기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의도적인 연습을 했다. 뭐 이런 것들. 마지막 단락을 한번 볼게요. 끝에서 일곱 번째 줄, 여섯 번째 줄, 작은 투자가 더 큰 투자로 이어진다. 투자를 하면 할수록 그러한 투자가 더 높은 복리를 가져다 준다. 투자야말로 비전과 목표를 적극적으로 더 크게 세우는 방법이다. 자신에게 투자할 때 더 큰 비전에 더욱 전념할 수 있다. 그러면 자신의 정체성도 동시에 변한다. 가장 전념하는 곳에 자신의 정체성이 있기 때문이다.
자, 여기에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보세요, 리더님들. 152페이지의 마지막 단락 한번 볼게요. 나는 연구 결과 성공한 모든 사업가들한테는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이 있대요. 돌이킬 수 없는 지점. 초보 사업가조차도 미래 어느 시점에 자신이 그 지점을 지날 거라고 믿고 있었다. 하지만 월급 받는 신문에 안주하고 있으면 그 지점에 도달하지 않는다. 자, 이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이 뭐냐면은 여기서 예를 들어서 153페이지, 그러니까 사업가의 경우에요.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은 뭐냐? 사업가가 되겠다는 목표에 100% 전념하는 순간에 나타났고 그것은 정체성의 전환인데 그 결정적인 순간은 되게 사업에 재정적인 투자를 할 때 시작이 됐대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음, 제가 이걸 되게 비유를 많이 하기는 하는데 내가 나 진짜 제대로 사업 한번 해볼게요 하고서는 은행의 모든 막 내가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다 끌어다가 재정적인 투자를 했을 때, 막 몇 억의 투자를 했어. 그때 비로소 아, 나 이제 돌이킬 수 없구나. 나 여기 전념해야 되는구나. 나 100% 전념해야 돼. 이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을 말하면서 내가 가장 즐겨 사용하는 사례는 고등학생 사업가에 관한 이야기다. 자, 이 고등학생 친구가 친구랑 함께 신발 유통 사업을 시작했대요. 평생 모은 돈 1,000만 원을 다 투자했대. 음. 그들은 성공할 수 있을지 두려웠다. 화물 트럭이 그의 집에 배달해 놓은 신발이 산더미처럼 쌓였다. 그는 이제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러자 그의 정체성이 즉시 바뀌었다. 그는 사업가로 성공하겠다는 목표에 집중했고 이렇게 말했다. 맞아요. 우리는 모든 돈을 신발에 쏟아부었어요. 성공이냐 실패냐 둘 중 하나였죠. 죽을 각오로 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몹시 두려웠습니다. 신발을 팔아야 했어요. 돌이킬 수 없었죠. 신발을 그냥 치워버리고 돈을 받을 수 없는 노릇이었으니까요. 나는 앞으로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업들은 그렇잖아요. 정말로 내가 그러니까 이게 결단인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사업가들은 결단이 쉬워요. 왜냐면은 내가 잃을 게 있으니까 돈을 투자했고 나의 여러 가지 것들을 내가 투자해서 그냥 갈아 넣었으니까 그거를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 일단은 제로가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되고 거기에서 플러스가 되려면은 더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그래서 유사나가 결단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투자가 별로 없잖아요. 우리가 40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고 뭐 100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고 그것도 다 내 몸에 먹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 나는 뭔가 내가 투자를 해야지 나한테 궁뎅이를 찰찰찰찰 때려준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일단은 크게 시작할 겁니다. 저는 일단은 3BC 바로 열고요. 저 이거 부담 좀 저는 부담을 느껴야지 저는 움직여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관점의 차이라는 거죠. 관점의 차이. 저도 처음에 저는 막 돈을 쓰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돈 쓰면 돈을 막 이렇게 막 쓰고 나에 대해서 투자하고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돈이 생기면 무조건 여행 가는 스타일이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제가 생각을 했던 게, 아, 나 유사나로 돈 하나도 못 벌어? 그래도 내가 이 게스트하우스 할 때 1,000만 원은 썼지? 1,000만 원 이상은 썼지? 그러면은 그 정도 내가 돈을 하나도 못 벌어도 2년 동안에 나한테 오토를 돌린다? 그럼 한 1,000만 원 좀 넘겠네? 아, 그럼 할만하지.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근데 그게 부담으로 다가오지도 않았어. 왜냐면은 그게 내가 다 먹는 거였으니까. 그래서 아, 나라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막 투자가 됐을 때 내가 좀 엉덩이가 좀 찰싹찰싹 떨어지는 사람이다. 그런지 어떤지 좀 제가 스스로가 좀 알아야 돼요. 그랬을 때 이게 부담이 아니라 되게 이게 동력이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는 나에게 그 순간 이후에 달라진 게 있는가라고 물었다. 그 이후 나는 우리가 정말로 물건을 팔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 순간 나는 실제로 사업을 시작했다고 느꼈죠. 나는 사업에 투자했고 이제는 그 사업을 운영해야 했습니다. 그때 내가 실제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 같아요. 동료들을 대하는 나의 리더십이 완전히 달라졌죠. 투자를 함으로써 전념하게 됐다. 그 다음에 정체성이 바뀌었다. 그 순간부터 그는 훨씬 더 적극적으로 대담한 행동으로 리더십을 발휘했다. 그리고 성공했다. 그래서 뭐 요거를 유사나는 좀 다르죠. 우리가 막 투자를 해가지고 그런 건 아니지만 약간 저는 그게 좀 제가 막 이렇게 뭐 돈을 쓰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했었잖아요. 투자의 개념 이런 게 없었는데 나름 제가 투자의 개념으로 생각했던 건 뭐냐면 처음에 퓨처빌더 도전했을 때 2주차까지는 어떻게 했는데 3주차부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막 계산했더니 헬스팩 몇 개를 내가 팔아야 돼. 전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것도 진짜 심플하게 사실 생각하면 돼. 그 규순 원장님이 너무 답답하대요. 유산하는 사람들은 재고가 왜 하나도 없냐는 거야. 사업한다는 사람들이. <laughs> 뭐 자기 먹는 것만 조금밖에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물론 그게 나중에는 그렇게 되지만, 아니, 사업을 한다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몇 개 재고를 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회전할 수 있는 그 융통성도 없냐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뭔가 브랜드 체인지라는 거에 딱 갇혀가지고 처음에 내가 뭐 헬스팩 하나만 더 사도 막 큰일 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퓨처빌더 때 내가 헬스팩을 몇 개를 샀어. 스스로. 근데 처음에 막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야. 아, 나 진짜 뭐 하는 거야. 막 현타가 막 오는 거야. 근데 그때 빨리 유란이랑, 근데 유란이도 초짜고 저도 초짜고, 야, 이거 근데 어차피 내가 이거 헬스팩 다음 주에 전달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빨리 소진하려고 더 움직이지 않겠냐? 어, 그래, 야, 그래, 오케이, 좋아. 알겠어. 이렇게 <laughs> 마음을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뭔가 이렇게 불편함이 저를 또 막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 선, 어느 정도의 선까지 내가 허용할 수 있냐는, 이건 어차피 내 사업이기 때문에 내가 결정하면 돼요, 내가. 근데 그거를 뭐 이렇게 큰일 나는 것처럼 생각했는지, 이거를 좀 정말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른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거를 누가 어떻게 해라, 뭐 결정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은 아닌데 좀 우리가 유연한 사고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일을 좀 사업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여러분들의 어떤 여러 가지 생각과 이런 것들, 뭐 스폰서님들하고 자유롭게 좀 이야기도 나눠보고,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결국에는 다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나의 정체성을 내가 결정하는 거. 네, 그때 저는 그거였죠. 뭔가 되는 분위기로 저 스스로를 만들고 싶었고, 아, 그래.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충분히 다음 주에 나 더 똥꼬 빠지게 한번 해볼래. 도전해볼래? 이거 계기로. 그래봤자 헬스백 2개였는데. <laughs> 참나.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근데 뭐 우리가 또 꼭 이 사업가들은 돈으로 여기가 나왔지만 우리는 시간, 그리고 나의 재능, 어떤 나의 건강의 투자, 이런 것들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나오죠. 끝에서 두 번째 줄. 투자를 많이 할수록 더욱 비전이 커진다. 근데 네트워크에서의 비전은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과 돈, 재능을 투자해라. 현재 잠재력의 한계를 무너뜨리는 방법이 투자다. 여기 나온다. 현재 잠재력의 한계를 무너뜨리는 방법이 투자다. 그쵸? 이거는 본인이 스스로 결정하는 거예요. 투자를 통해 당신은 자신이 어떤 존재가 될 수 있으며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식을 갖게 된다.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어떤 선택을 내리고 어떤 투자를 하고 그것에 대해 내가 어떤 관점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어떤 식으로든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 심오한 행위는 잠재의식의 당신이 현재보다 훨씬 탁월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낸다. 자, 미래의 나에 대한 세 번째 진실은 미래의 나는 피리 부는 사람이라는 사실이다. 따라서 지금 자신에게 투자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미래의 나는 빚더미에 올라앉는다. 피리 부는 사람은 어떤 식으로든 대가를 치르게 만든다. 지금 투자를 시작하라. 그 다음 투자를 점점 더 크게 늘려라. 미래의 내가 고맙게 생각할 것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실 3까지 했고 이제 진실 4, 5, 6, 7 하면은 미래에 대한 진실이 다 끝나고 그 다음에 미래 내가 되는 7단계가 나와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하나 우리 같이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도 다시 읽으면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